오늘은 코 수술에 부작용이 생기지 않는 중요한 방법에 대해서,
네.
첫 번째, 충분한 상담을 통해서 환자분과 의사의 의견을 일치시키는 것.
두 번째, 과도한 욕심을 부리지 않는다.
세 번째, 수술 후 관리를 철저히 한다.
혹시 원장님 들어보셨나요? 눈 수술보다는 코 수술에 대한 그런 불편 사항들이 한 세 배 정도 더 많다고 하고, 네, 많다는 얘기가 있는데, 어, 그 얘기를 듣고 전 딱 떠오르는 게 그거였는데, 이제 눈 수술은 상담 전에 그래도 직접 이제 담아서 어떤 결과가 나올지 보여드릴 수가 있잖아요.
코 수술이 눈 수술보다 많다고.
근데 코 수술은 뭐 이렇게 면봉으로 보여드릴 수는 있지만 직접적으로 이제 그런 보형물이 들어간 모습까지 다 보여드리긴 힘들어서 그런 것 때문에 기대치의 차이가 있어서 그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. 이제 같은 생각을 하고 들어가야 되는데 의사가 생각하는 거랑 환자분이 생각하는 결과치가 다르기 때문에 아마 컴플레인이 더 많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. 일단 일, 일 차적으로 떠오르는 거는.
제가 지금 그 얘기를 갖다 딱 들, 듣고서 떠오르는 생각은, 우리가 눈 같은 경우는 뭐 실 말고는 이물질이 들어가는 경우는 별로 없잖아요. 보형물이나 이런 게. 근데 아무래도 이제 코 같은 경우는 보형물이 들어가는 경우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환자들한테도 그런 얘기 드리긴 하거든요. 근데 눈은 염증이 생기더라도 그렇게 심하게 생기지 않는다고.
맞아요.
되게 그냥 뭐 다래끼처럼 그냥 좀 생기거나 좀 피가 고이는 정도인데, 사실 코 같은 경우는 염증이 좀 관리를 안 하고 좀 심하게 와버리게 되면은 뭐 구축코까지 발생을 한다든지 이제 굉장히 좀 심하게 이제 발전을 할 수가 있어서 그런 리스크 한 게 하나 더 하나 있다고 생각이 들고, 눈 수술 받으시는 분이랑 코 수술 받으시는 분들이 디테일에 대해서 생각을 하시는 게 코 수술에 대해서 디테일에 대해서 생각을 하시는 게 더 많으신 것 같아요.
네. 아, 맞아요.
눈 수술은 뭐 디테일을 갖다가 뭐 쌍꺼풀이 인아웃으로 갔으면 좋겠어, 눈이 조금 컸으면 좋겠어, 한 뭐 네다섯 가지 이렇게 된다고 하면은 코는 코끝이 이렇게 고 높이는 이렇게 되고 코, 콧구멍은 좀 가려져 내려져 되고 이게 좁아야 되고 여기 매부리가 없어야 되고 이런 식으로 그 두 배 이상 되는 뭐 열 가지 정도의 그 디테일을 갖다가 어 약간 고려해야 될 요소들이 조금 더 많아서 수술 후의 결과도 조금 더 디테일하게 하나하나 보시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제 혼자 생각이긴 하지만 그 얘기를 들으니까 잠깐 그 생각이 들긴 하네요.
네. 요소가 훨씬 많네요. 예. 예. 네. 아, 그것도 그러네요. 그리고 또 재료가 이제 또 눈 같은 경우는 딱 실만 거의 실 위주로 하는데 코는 뭐 옛날에 뭐 메드포어라든지 뭐 다양한 재료들이 나왔었잖아요.
네. 맞아요. 맞아요. 어, 그쵸.
그래서 그렇죠.
재료들이 다양하게 더 많이 들어가니까 그럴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.
네. 그리고 수술 범위도 이제 박리 범위도 훨씬 크고 그래서 그럴 것 같기는 하네요.
음, 맞아요.
또.
네.
제가 처음에 병원을 개원을 할 때 원장님들이 직접 수술 동의서를 갖다 설명을 하려고 했던 것 중에 하나가, 그런 디테일한 건 사실 수술하는 사람들 아니면 설명 못 하거든요.
맞아요.
아무리 이제 상담실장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설명을 하는 게 아니고 수술하려는 사람이 디테일하게 다 설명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. 그래서 그만큼 상담의 시간을 좀 많이 드려야 되고, 환자분이 원하시는 게 어떤 건지 좀 세세하게 그 포인트들을 찾아서 그 포인트들이 어떻게 개선될 건지를 설명을 드려야지 그런 환자분들하고 분쟁을 최대한 줄일 수 있을 것 같아서 어, 그렇게 하려고 하고 있고, 훨씬 더 환자분들하고 나중에 대해서 얘기할 때도 어, 교감을 나눌 수 있고 그런 거에서는 좋은 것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. 제가 그냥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코수술이 부작용이 안 생기게 하는 제일 큰 방법 중에 하나는, 항상 얘기하는 거는 너무 욕심을 부리면 안 돼요. 눈 수술 같은 경우도 제가 욕심 부리지 말라고 얘기 드리지만, 어, 코수술 같은 경우는 정말 큰 욕심을 부리시면은 아주 굉장히 안 좋은 결과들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정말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. 뭐 복코 수술을 한다 그래서 복코를 정말 얄쌍하게 만들기 위해서 엄청나게 많은 그 안쪽에 있는 살을 갖다가 이제 뭐 걷어낸다든지 하는 경우에 오히려 피부가 괴사가 되는 경우들도 있고 피부가 굉장히 쭈글쭈글해져 버리는 경우들도 있거든요. 그런 거보다는 환자분들한테 물론 충분히 그 전에 얘기를 해야죠. 얘기를 해서 이 한계가 있다. 한계점을 분명히 설명을 하고 한계점에 동의하시고 환자분도 그러면서 최대한 코 수술은 저는 어느 정도는 보수적으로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. 코 수술을 너무 욕심을 갖다 많이 부리면은 오히려 정말 안 하는 것만도 못한 결과가 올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환자분들한테 설명을 하고 그렇게 하려고 노력하긴 합니다.
저 같은 경우는 이제 환자분들이 물론 부작용 걱정하시니까 이제 저는 그렇게 얘기하거든요. 이제, 이제 제가 할 수 있는 몫이 있고 환자분이 하시, 하실 수 있는 몫이 있는데, 제가 할 수 있는 몫은 이제 수술을 깨끗하고 깔끔하게 최대한 잘해드리는 거고, 환자분이 할 수 있는 거는 이제 술, 담배 같은 경우, 이제 술을 마시면은 좀 면역력이 떨어질 수도 있고 담배를 피면 혈액순환이 안 좋아지면서 좀 염증이 생겨이 높아지거든요. 그런 최대한 우리가 의사가 조절할 수 있는 변수, 그리고 환자분이 조절할 수 있는 변수를 최대한 줄이는 게 맞거든요. 그래서 저희도 최대, 최선을 다하지만 환자분께서 첫 한 삼 개월 내지 육 개월까지는 그런 거 굉장히 중요해요. 막 좀 뭐 잘 쉬시고 술 담배 안 하시고 좀 외상으로부터 좀 피하시고, 그래서 같이 좀 역할을 나눠서 저는 하거든요. 저는 제가 최대한 최선을 다해서 깨끗하고 예쁘게 잘 해드릴게요. 환자분께서는 이제 술 담배 좀 철저히 잘 지켜주세요. 이렇게 말씀을 드리거든요. 그래서 그 정도가 거의 최선이지 않을까. 뭐 박 원장님 말씀대로 좀 무리해서 뭔가 목표를 세우는 것도 늘 문제가 될 위험성은 늘 더 높아지기 때문에 무리한 계획을 안 세우는 건 아마 사전에 저희가 상담을 하면서 어느 정도 조율이 되었을 거고, 나머지 계속 불안하시면은 이제 저희가 할 몫과 이제 환자분께서 할 수 있는 몫을 같이 잘 챙기시면은 거의 염증 안 생기고 문제 안 생깁니다.
오늘은 코 수술에 부작용이 생기지 않는 중요한 방법에 대해서 저희가 몇 가지 이제 경험적인 얘기들을 했는데, 첫 번째, 충분한 상담을 통해서 환자분과 의사의 의견을 일치시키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
네. 두 번째, 과도한 욕심을 부리지 않는다.
세 번째, 수술 후 관리를 철저히 한다.
아무튼 코 수술 부작용을 좀 피하기 위해서 할 수 있는 법들에 대해서 결국은 얘기를 한 것 같은데요.
음. 그렇죠. 이 외에도 많긴 한데 이제 그거는 오시면 또 자세히 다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다음에 또 봐요.
제발. <laughs> 제발.
제발.